2022년 7월 4일 박성일 목사 함께하는 성경 에세이입니다. 성경 말씀을 창세기부터 시작하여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비가 온 뒤에 월요일 아침 말씀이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창세기 1장 12절 말씀, 새번역 말씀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땅은 푸른 움을 돋아나게 하고 씨를 맺는 식물을 그 종류대로 나게 하고 씨 있는 열매를 맺는 나무를 그 종류대로 돋아나게 하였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혼돈과 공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땅은 혼돈과 공허, 어둠에 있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셨습니다. 혼돈과 공허는 히브리어로 토후 와보후, 아주 아름다운 시어입니다. 황량하고 텅 빈 생명이 살 수 없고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텅 빈 공간 속에 하나님은 질서를 세우셨습니다. 질서와 조화, 코스모스, 우주, 질서 혹은 조화라는 뜻이 있습니다. 시간을 낮과 밤으로, 저녁과 아침으로, 하루와 이레로, 그리고 공간을 하늘과 땅으로, 그리고 뭍과 물을 나누셨습니다. 서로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도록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혼돈과 공허가 사라지고 바른 질서가 잡혔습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무질서에서 똑바로 줄을 긋는 행위입니다. 빛과 어둠의 줄을 긋고 땅과 하늘, 바다와 육지의 경계선을 그어 놓으셨습니다. 줄 그어놓은 선을 넘으면 세상은 혼란이 옵니다. 나눔과 채움, 하나님은 어둠과 빛을 나누시고 하늘과 땅을 나누시고 땅과 바다를 나누셨습니다. 나눔은 비움을 말합니다. 하늘과 땅 사이에 생명이 살 수 있는 공간이 생겼습니다. 비워져야 채울 수 있습니다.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을 채우시고 공중의 새들을 채우시고 땅에 나무와 식물을 채우시고 바다의 물고기를 채우시고 온갖 짐승을 채우셨습니다. 욕심을 비워야 은혜가 채워집니다. 잘 나누어지고 잘 채워졌을 때 비로소 질서가 생기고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조화가 이루어집니다. 구별된 나눔은 구별됨입니다. 빛과 어둠, 낮과 밤이 나누어지듯이 우리의 인생 속에 거룩한 것과 속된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을 분명하게 구별해야 합니다. 심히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게 창조신앙의 회복입니다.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땅, 형체가 없이 뒤얽혀 무질서한 땅, 그 땅을 가슴에 품고 새 생명을 잉태하고 출산하시는 하나님. 삶의 혼돈과 공허가 있을 때마다, 흑암의 깊음 속에 갈등과 번민이 일어날 때마다 하나님의 위대한 창조의 순간이 시작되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소망 가운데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